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덥죠? 덥습니다. 너무나 덥습니다. 지금 우리 민정이 땀이 막 쫄쫄쫄쫄 나고 있는데, 동남아처럼 이게 날씨가 뭔가 좀 후덥지근한데 막 습도가 높고 잘 때, 낮에 뭐 활동할 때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잘 때까지 더 미치잖아요. 아침에 컨디션 떨어지고. 근데 잠자리를 조금이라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노사장은 늘 인체공학적인 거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지금 노보스인더스트리 노보스몰에서 매트리스까지 팔고 있는 마당에 지금 냉감 패드, 그 다음에 쿨링 매트 여러 개 잘 나가고 있는데 이거 선전을 또 해도 과하지 않대요. 사람들이 너무나 더우니까 잘 때 편하게 해요. 저처럼 몸에 열이 많아서 아무리 냉감 패드라도 계속 있으면 열이 또 여기 전달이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지금 여기 보여주시는 바람이 통하는 쿨링 매트를 사시면 돼요. 저는 거기서 잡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처럼 피부 온도가 높지 않은 일반인들은 이 냉감 패드 훨씬 시원하다고 하거든요. 더욱더 시원하게 하려면 선풍기를 이쪽으로 살짝만 틀어주면 돼요. 굉장히 차고, 이 원단은 우리나라 대기업, 뭐 제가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 대부분 아시더라고요, 이 원단을. 우리나라 정말 의류 쪽에서 top 가는 비싸고 고급스럽고 스포츠웨어를 잘 만드는 대기업에서 만드는 뭐뭐뭐 인더스트리 막 이러는데 거기서 만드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요 원단이 기존의 패턴으로 나갔던 거고 패턴을 이번에 바꿨습니다. 좀 더 이렇게 밑으로 바람이 갈 수 있는 좀 바꿨는데 퀸 사이즈는 이거, 이거가 혼용돼서 나가고요. 뭐 큰 성능 차이는 안 나니까 지금 어 그리고 슈퍼 싱글은 얘는 아예 다 나가서 이제 요걸로만 나가요. 이거 깔고 자면요, 일반 사람들은 너무나 시원하고 잠 푹 잔다고 하고 너무 좋고 부모님 선물 다 하는데, 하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서 작년에 저희가 한 오백 장인가 사백 장 팔았고 재작년에도 몇백 장 못 팔았는데 요번에는 제가 뭐 이백 장, 삼백 장, 오백 장 이렇게 추가로 계속 원단을 구해가지고 웃돈 좋습니다. 요새 원자재 비싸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싸게 살 수 있게끔 제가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배도 덮어야 되는데 두꺼운 이불 덮으면 잠 못 자니까 이 여름용 냉감 시원한 이불 이것까지. 근데 가격이 다 말도 안 되게 좋게 넣어놨다는 거죠. 이 더운 무더운 여름 여러분들의 잠자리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려면 냉감 패드가 필요한 거죠. 어디로? 지금 노보스몰로 가시면 되고 요거 구매하시고 바로 하체 후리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뚜껑이 날아가는 사컨버의 하체 후리기 들어갑니다. 자, 이제 밑으로 와서 어, 앞쪽에 있는 라디에이터들은 뭐 이제 더 이상 언급할 필요가 없고 너무나 많이 했으니까.
네.
자, 보니까 때깔은 뭘로 예상이 됩니까?
알루미늄이 살짝 들어간 합금으로 보입니다.
존나 조금 들어간 거죠.
네. 그,
근데 그 쬐끔이 일반 스틸에 비해서 분명한 영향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섞었겠죠?
그렇죠. 안, 안 그러면 섞을 이유가 없죠. 그냥 스틸로 만들었겠지. 근데 때깔을 딱 봤을 때 뭔가 요만큼이라도 잔진동을 상쇄하기 위해서. 근데 얘는 여기에 보강이 추가가 됐어요.
뭐 왜 추가했을까, 여기다가?
뭐가 달리나요? 아니면은 여기를 더,
여기하고 여기를 묶어줘야 되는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는데 여기 부분이 강하지 않거든요. 나는 이게 강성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지지가 않아요. 근데 어쨌든 스틸로 된 거를 보강을 때렸어. 이게 오 시리즈랑 삼 시리즈 없었어요.
여기가 그냥 여기 부-, 접는 게 아니고 그냥 끝에 연결해서 붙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힘을 못 받잖아.
네.
그죠? 여기다 묶었으면 모를까?
네.
그리고 이, 요거.
강한 쇠.
아, 요거 엄청 강하죠. 두껍죠. 스틸이고. 요거를 해놓으면 저 문 밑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강성에 엄청 도움을 주거든요. bolting도 지금 네 개잖아요. 강하겠죠. 그리고 이 밑에도 아까 유 사장님이 알루미늄으로 한 거 두꺼운 거 뜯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걔도 지금 강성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보조 역할을 분명히 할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이 하죠.
네.
엄청 많이 하고 하체를 뭔가가 때렸을 때 보호하는 역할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그런 하체 보강이 되게 중점적으로 많이 돼 있고, 아까 얘기했던 게 요거예요.
보강도, 네.
요거.
핸들
Ride and handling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로드 막대기가 알루미늄으로 요건데, 요게 스틸로 된 거랑 알루미늄으로 된 거랑 운전할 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느낌이 진동도 마찬가지죠, 일단.
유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저걸 거예요.
네, 적어요. 네.
운전하면서 맨날 본인이 직접 느끼는 게 저거잖아.
부드러운 거.
어.
네.
저거를 썼을 때 보통 저거를 스틸로 쓰는 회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게 장점이 있고, 자, 그리고 이 차의 아, 마법의 핸들링이라든가 좋은 느낌에서 가장 좋은 거, 요거 핸들 스티어링을 돌렸을 때 이제 앞바퀴 knuckle arm 바퀴가 움직이는 걸 땡기고 밀어주는 게 이 tie rod end잖아요. 얘가 이제 rack and pinion 이 시스템에 묶여 있는 건데, 얘 대부분 회사들 스틸 쓰잖아요.
비엠더블유는 알루미늄.
아니, 아니, 비엠더블유도 스틸 쓰는 차종이 많죠.
삼 시리즈요? 아니?
삼 시리즈 제가 전에 봤던 건 스틸이었던 걸로 기억나고, 뭐 엑스 파이브라든가 중장급 다 스틸 쓰죠. 왜냐면 얘가 힘을 많이 받으니까.
에스유브이들.
음. 근데 얘는 이제 경쾌하게 움직이고 해야 되니까 알루미늄, knuckle arm 알루미늄, tension strut 알루미늄, 그 다음에 main steering arm 알루미늄. 근데 얘네가 수직을 중심으로 캐스터를 딱 줬잖아요. 이렇게 꽂히고 tension strut은 위에서 찢, 꽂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얘가 핸들을 틀게 되면 얘가 서로 서로 찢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체적으로 움직이는데, 얘가 이제 삼 시리즈나 일반 오 시리즈랑 다른 건 권사장님 위쪽에서 여기에서 요, 요 피봇이 꽂히는 이 kingpin 각도가 요렇게 벌어져 있는 게 혹시 권사장이 나오나요? 요렇게 벌어져 있는 게? 얘 축이 이렇게 얘 말고요. 얘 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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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볼트.
얘 볼트.
얘, 얘는 지금 안에 부시가 있어서 움직이는 거고, 요 bolting이 마이너스 camber로 돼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게 보여요?
네.
그쪽에서 보이나? 이쪽에서 찍어야겠는데?
제 눈에도 그렇게 보이네요.
권리금을 안 받아서 그러는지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진 않네요.
이쪽에서 저 라이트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기존의 세입자랑 <laughs> 신세입자랑 와, 차이가 좀 나네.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뀌어 있고 얘는 이렇게 봐 있어요.
카메라 이게 가르쳐준다 막. <laughs>
얘 각도랑 얘 각도랑 다르다는 그 말씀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삼이나 오에 비해서 bmw 측의 자랑이에요. 캠버를 마이너스로 우린 더 줬다. 여기에 마이너스로 캠버를 더 준다는 거는 코너에서 버티는 힘을 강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는 곧 시소랑 같아서 자동차는 운동 성능이 올라가면 승차감이 내려가고 하중을 많이 견딜 수 있게 되면 뭐가 좁아지고 다, 그러니까 시소란 말이에요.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은 내려가야 돼, 상대적으로. 얘를 이렇게 해놓으면 라이, 핸들링 특성, 이 코너에서 앞바퀴가 버티는 힘은 더 좋아질지 모르지만 직진을 할 때는 사실 깔끔함이 좀 떨어지죠. 근데 얘는 그걸 선택을 한 거죠. 근데 나는 왠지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의 느낌이 더 좋더라고. 이 사 시리즈가 사실 얘를 타고 뭐 코너를 얼마나 날라다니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knuckle arm의 알루미늄과 이 모든 것들을 알루미늄을 썼기 때문에 다른 어떤 차에서도 느낄 수 없는 풍부한 알루미늄의 진동 상쇄에 대한 좋은 느낌이 차로 다 들어오는 거죠. 이게 이제 bmw의 자랑인 거고, 이 엔진은 지금 유 사장님도 타고 있는 차의 엔진이잖아요.
네. 아야.
자, 자주 부딪히시네.
네.
뚜껑도 많이 없으신데, 아, 위험하네요.
아유.
그 프로폴릭스 드시고 계신 거예요?
열심히 먹고 있고요.
그럼 나야 되는데 왜 안 나지? 저게 효과가 없는 사람도 있나? <laughs> 원래 그거 드시면 나야 되는데 왜 안 덮어지는 거야, 저거? <laughs> 더, 덮어줘야 되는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이거 본인 때문에 안 팔리는 거야, 우리 약이.
너무 많이 빠져서 효과가 삼 개월,
먹고 효과가 안 나니까.
효과는 삼 개월부터
아, 삼 개월부터. 오케이. 여러분들, 아, 노보스팜에 가시면 지금 뚜껑을 지켜주는 프로플릭스 좋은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 엔진 진동 잘 안 들어오죠?
없죠.
얘가 엔진 진동이 안 들어오는 게 아까 되게 얘기했듯이 압축비도 좀 낮고, 그 다음에 직분사의 터빈도 되게 뭐 그렇게 강하게 안 하고, 그리고 터보 boosting도 그렇게 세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마력이 약하잖아. 백팔십사 마력이잖아. 되게 부드럽잖아요. 그러니까 조용하고 부드럽고.
조용해요. 심지어 조용하고, 네, 부드럽고.
그러니까 이 엔진의 특성 자체도 그런데 이 마운트의 기술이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예, 말씀하시죠.
네, 알루미늄이 어마어마해요. 이쪽 봐보세요. 거의 뭐, 야, 이거는 따로 떼가지고 뭐 녹여갖고 따로 엔진 하나 만들어도 돼.
참 비싸 보이지 않나요?
알루미늄 때깔이 또 일단 박 팀장이 좋아하는 때깔.
네. 네.
때깔이 또 끝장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니까 풍부한 그 좋은 느낌으로 계속해서 운전자를 유쾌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거고, 여기에 있는 게 엔진 오일의 열교환기. 엔진 오일을 식혀주는 열교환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저 위에 보니까 아, 연료 오일 필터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 않은, 어, 열교환기가 있고, 요 미션 오일은 여기서 나가서 앞쪽에 이제 공랭식으로, 전치식으로 해서 공랭식으로 해서 앞에서, 얘네들은 이제 미션에 대해서는 얄짤 없잖아요.
앞에서 시켜주고요.
비엠더블유는 미션에 대해서는 짝이 없죠. 일단은 미션의 위치, 유사님 왜 얘가 낫다고 보세요? 어디 때문에? 아, <laughs> 옛날에 허투루 안 하셨어. 마운트를 끝까지 내리고 여기서 꽂아버린 거죠.
네.
근데 얘가 미션 진동도 안에 안 들어오는 이유가 보세요. 엄청나게 큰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큰 알루미늄에 이 미션 하우징을 만드는 회사가 좀이 없단 말이에요. 랜드로버나 이런 회사 빼고는, S클래스나. 엄청나게 큰 알루미늄인데 여기다 이제 부싱 같은 걸 끼고 원형으로 된 걸 끼고 여기다 안에도 또 중공 방식으로 떠 있어요. 이쪽에서 한번 찍어 보실래요? 중공 방식, 이거 중공 방식 맞죠? 떠 있는 거.
이게 고무, 고무까지 있잖아요.
예.
거기에 중간에 떠, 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진동이 갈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미션에 대한 진동이 차체로 못 가게 하는 거고, 그렇게 이래, 밑에서 잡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잡으니까 엔진과 미션이 거의 바닥하고 엔진하고 미션이,
일 대 일이죠? 일 대 일이죠. 그냥 거의 똑같죠.
이 양반이 또 거짓말 하려고.
거의 똑같잖아요.
어디가 일 대일이 떴잖아.
어, 여기서 시작하셔야지. 이렇게 해야죠.
아, 그러나?
네.
왜 이만큼 떴는데?
이만큼.
그러면 한 일 대 구 점 오?
일 대 구 점 오.
<laughs> 일 대 구 점 오?
살짝.
어, 살짝? 그 정도로 엔진과 미션을 밑으로 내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중심화가 돼 있을 때 그 차가 내는 운동 특성이나 운전자가 느끼는 밸런스적인 느낌은 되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기본 설계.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무게중심, 최대한 저중심화, 무게 배분.
무게 저중심화와 앞뒤의 무게 배분. 자, 여기를 이렇게 길게, 요거, 길게 이렇게 보강을 때렸잖아요. 여기도 사실 일반 삼 시리즈나 이런 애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었는데 되게 길게 때렸어요.
네.
이게 이제 보강이란 말이에요, 보강. 여기도 지금 뭐 있죠?
여기 길게 가는 거 뒤로, 네, 뒤로 가는 거.
길게, 여기 엄청 길게 갔잖아요.
네.
이게 보통의 컨버터블들이 여기쯤에서 이렇게 뽑거든요, 이렇게.
네.
여기쯤에서. 근데 얘는 여기까지 뽑은 거야. 되게 길게 뽑았는데, 여기랑 여기의 위치가 어디에서 어디냐면, 문짝이 시작되는 곳과 끝나는 곳일 거예요.
어, 그러네요.
맞죠?
네.
그러니까 얘네가 왜 문짝이 시작되는 지점부터 끝나는 지점을 했냐? 거기가 지금 비어 있잖아. 철판이 요만큼이 비어 있잖아. 거기서부터 여기를 보강을 때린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전체적으로 위에서 보면 마름모 다이아몬드 그 스페이드 모양으로 지금 보강을 때려 놓은 거잖아요.
네.
문짝이 경칩이 있는 곳부터 끝나는 곳까지. 이게 비엠더블유가 참 애들이 똑똑하고 이런 걸 잘하는 게 뭐냐면 C컨버라든가 에이 파이브라든가 사브 컨버터블이나 다른 것들 이렇게 사 인승 컨버터블을 타잖아요.
네.
그럼 운전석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면 요 어디가 뒤틀림 또는 비틀림. 어떤 단어를 써야 맞는지 모르겠어요.
덜렁덜렁?
음, 그걸 뒤틀림이라고 해야 돼요? 비틀림이라고 해야 돼요? 보통 원래 자동차는 비틀림 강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요?
전체적인 그 강성에서. 근데 이게 비틀림을 느낀다라는 건 사실 되게 어렵잖아. 사람이 어떻게 비틀림을 느껴? 운전할 때는 뒤틀림, 뒤가 약간 틀어지는 느낌? 그러니까 운전을 하면 이 인승 컨버는 그런 게 덜한데 사 인승 컨버는 요 어디가 덜렁덜렁하고 흔들리는 느낌이 나요.
앞에 느낌과 뒤에 느낌 좀 따로 논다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좀 비슷하게 표현하자면
어, 특히 이렇게 엉덩이 밑부터 저기 어디까지. 이게 차가 이렇게 이렇게 뒤틀려 막. 비엠이 그게 가장 적어요. 비엠이. 그러니까 비엠 얘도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지붕에서 잡는, 보통 자동차가 밑하고 위하고 이렇게 맞춰져 있을 거 아니야.
위아래로 구조를 잡고 있으니까요.
플랫폼이.
네.
근데 얘는 지금 이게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흔들린단 말이야, 차가 이렇게. 근데 얘네가 이런 보강하고, 요, 요 보강, 요 보강하고, 뼈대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네.
여기도 두 개가 있겠지? 요 두께가 다른 회사들하고 뭔가 다르거나, 아니면은 뭐 울트라강이나 뭔가를 쓸 때 뭘 하지 않았을까 나는 의심이 되는데, 얘네가 아무튼 쿠페만큼 강함은 안 나와요. 무조건 불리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에이 파이브나 C 컨버나 다른 사 인승, 특히나 뭐 미국의 그 세브링 같은 거 타잖아요.
세이브링.
세브링 알죠?
네.
알아요? 세브링?
네, 알죠. 포드에서 나왔, 포드, 음. 기아에서 수입했던 거 비슷한 게 있어요.
그거 그 오픈카 있어요.
네, 있어요. 네.
그, 그런 미국 거 그 사 인승 컨버 있잖아.
네, 있어요.
타면 거의 가다가 이게 분리될 것 같아요.
따로 놓으니까.
<laughs> 앞뒤 좌석이 분리될 것 같은 느낌을 준단 말이야. 되게 강하죠. 되게 강하게 잘 돼 있고. 자, 그리고 이 점 영 치고는 배기 라인 어떤 것 같아요?
이거는 삼천 씨씨가 아닌가요? 너무 커요.
내가 봤을 때 얘네가 원가를 아끼기 위해서 삼 점 영하고 같이 쓰는 거 아닐까 싶어요.
네. 그때 저 포드에서 그랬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점 영은 이 정도 파이프를 쓰면 안 되거든요, 사실. 이 배합을 어떻게 맞췄는지 모르겠는데 이 말이 되냐고. 옛날에 우리 칠백 마력, 오백 마력 수프라 같은 거 튜닝할 때 이런 배기 라인을 썼단 말이에요.
네, 너무 굵어요.
백팔십사 마력이 이거는 지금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봤을 때 삼 점 영하고 따로 쓰면은 제작 단가 드니까 삼 점 영 거로 그냥 같이 쓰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냥 호환, 호환하려고.
그리고 얘네들이 참 좋은 게 요 배기 라인의 진동이 되게 있거든요.
기본적으로요. 네.
바바바바바바방 하고 나가니까. 이런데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크게 잡은 거 보세요. 이 안에도 중공 방식으로 잡았잖아.
현대는 그거 고무로 이렇게 항상 했었죠.
고무로 한 다음에 그냥 납땜으로 그냥 지져버리잖아.
네. 붙여버렸죠. 네.
스판 용접으로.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알루미늄 굉장히 두꺼운 브라켓을 쓰고 중공 방식으로 해서 배기 라인의 진동도 차에 못 들어오게 하고, 알루미늄 합금 또 나왔어요. 자, 여기는 가볍게 만들 이유가 없는 곳이에요.
얘가 그거 아닌가요?
움직이는 곳이 아니니까. 얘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고정된 거잖아요.
뒷대우?
뒷대우.
그건 이제 아저씨들이 쓰는 용어고요. 디퍼런셜 케이스라고 하죠.
아, 디퍼런셜 이렇게.
뒷대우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말이다. 그 어디 트럭 아저씨들이나 그 시골에서 경운기 탈 때 우리 할아버지가 쓰던 말인데 뒷대우.
저도 조금 오래된 사람이라.
하따 시방 <laughs> 시골 생각 겁나 나부려요. 예, 아주 그냥 뒷대우. 예, 뒷대우죠, 전문 용어로.
네, 뒷대요.
여기는 어차피 고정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스틸을 쓰든 뭘 쓰든 상관이 없죠. 경량화랑 아무 연관성이 없는 곳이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알루미늄을 전체를 쓰는 이유는 일단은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얘가 알루미늄을 쓰기 때문에 여기를 스틸을 써요. 왜냐하면 얘가 잔진동이 생겨도 어차피 subframe에 알루미늄에서 상쇄를 시켜버리면 되니까.
거쳐가니, 거쳐가니까, 상쇄시켜버리니까요.
근데 얘는 이게 스틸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 앞쪽하고 뒤쪽을 전부 다 알루미늄을 쓰는 거고, 여기 달리는 거를 포인트를 이거 뭐, 쓰리 포인트. 하나, 둘, 셋. 그때 우리가 도요타 팔십육 할 때 포 포인트 잡았다 그랬잖아.
네.
움직이지 못하게. 왜냐면 걔는 드리프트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일반적인 차들은 이렇게 쓰리 포인트를 잡아요, 여기. 왜냐면 얘가 살짝살짝 흔들리는 유격을 준단 말이에요. 앞에는 두 개를 잡고 대부분 뒤에는 하나를 잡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고성능이 아니니까. 엠포나 엠쓰리 같았으면 포 포인트를 잡았을 거예요.
내가 네 군데로요?
네, 왜냐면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근데 얘는 부드러움을 줘야 되는 거고, 여기를 알루미늄을 다 써가지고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려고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럼 뒷바퀴는, 아, 뭐 말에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일반적인 스틸이고, 얘하고 얘하고 위에 거하고 얘가 기가 스틸이죠.
센 거, 센 거.
센 거. 근데 얘가 좀 특이한 게 보통은 기가 스틸을 써도 요 위에 하나 정도는 알루미늄을 쓰거든요. upper arm은?
네.
승차감을 위해서. 근데 얘는 요것도 스틸이에요. 그때 오 시리즈가 아마 저게 제가 알기로는 알루미늄이었나?
알루미늄 아니에요?
아니면 오 시리즈는 알루미늄 아니어도 되지. 왜냐면 subframe이 알루미늄이니까. 그리고 오 시리즈는 뒤쪽에 차대도 알루미늄이잖아요. 근데 얘는 다 스틸인데 이게 다 all steel이니까 여기서 오는 아쉬움이 있어요.
약간, 많이.
많이. <laughs> 많이, 약간이 아니라 많이. 왜냐면 뒤쪽에 뼈대도 알루미늄이 없고 subframe도 알루미늄이 없고, 근데 다섯 개의 이 arm이 하나, 둘, 이거 arm 다섯 개잖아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쇠잖아요. 다섯 개를 다 쇠로 했는데 knuckle arm이 아무리 알루미늄이다 하더라도 이 다섯 개의 스틸과 subframe의 스틸과 뒷좌석 뒤쪽의 프레임의 스틸,
차체까지 다 스틸로 가니까요.
all steel이죠. 하나라도 알루미늄을 썼어야 되는데 얘가 여기에서 오 시리즈하고 이제 격이 벌어지는 거예요.
중간에 거쳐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오준영 지점장님이 나한테 삼 투어링을 내줬잖아요.
네네.
오늘 네가 뺏어가는 그 차.
그래서 속상하시죠?
응. 속상한 게 아니라 이제 기분이 더럽다. <laughs> 남이 멀쩡히 타고 있는 차를 뺏어가니까.
어제 세차까지 해놓으시고.
어제 내가 세차까지 깨끗이 했는데 아무튼 근데 그 차를 타보니까요.
네.
유 사장님 차에 비해서 그 부드러움과 고급감이 없어요. 근데 그게 백 킬로미터 미만이나, 아니야. 칠십, 팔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모르겠더라고. 왜냐면 차가 너무 조용, 이 엔진 자체가 조용하잖아요.
네네.
미션도.
네, 이 점 영 자체가.
모르겠어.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싹 느낌이 와요. 스틸이 많은갑다. 아, 삼 시리즈라 싼마인가. 근데 백사십이 딱 넘어가면 영락 없어요. 그 스틸에서 오는 그 파동이 쫙 차체를 타고 뒤에서부터 나를 싹 이렇게 올감해요. 달리면서 삼은 삼이구나. <laughs> 내가 이번에 삼 투어링을 타면서 정확히 느낀 게, 아, 삼과 오의 명확한 차이는 여기서 나는구나. 물론 앞바퀴 서스펜션의 구조가 더블유 이십오냐 맥퍼슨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도 있는데, 오도 워낙 스포츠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진짜 민감한 놈들 아니면은 아예 더블유 이십오 뭐 A 뭐 맥퍼슨 뭐 그거 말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뒤에는 웬만한 사람들은 아마 다 느낄 거예요. 얘도 이 부분이 아까운데, 근데 얘는 또 희한한 게 내가 아까 했잖아. 컨버니까 흔들린다고.
네.
이 나쁜 이게 얘가 흔들리니까 또 안 와요.
또 심지어는.
그러니까 이게 오다가 흔들어갖고 얘가 흔들어서 버리는 거야. <laughs> 근데 그래도 흔들림이 다른 컨버에 비해서 월등히, 월등히 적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는 차라고 봐요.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우리 유사장님 이제 점점 말수가 많아지네요. 좋은, 좋은 현상이죠.
다행입니다.
어, 조금씩 이제 발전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재밌지 않나요? 하체 후리기?
재밌어요? 재밌어요.
되게 재밌죠?
그럼요.
이 바쁘, 엄청 바쁘신 양반이거든요. 일을 되게 크게 한단 말이에요. 매주 와요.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재수 씨가 가라고 하니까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허락을 진, 이미 했기 때문에.
우리 재수 씨가 우리 유 사장님의 취미 중에 유일하게 응원해주는 취미가 여기래요. 우리 재수 씨가 또 제 팬이거든요.
<laughs> 사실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유 사장님이, 어우, 차도 이제 되게 잘 뜯고, 어우, 대단하십니다. 발전 속도가.
이제 카메라를 놨지 않습니까?
이 양반이 잘해야 되는데. <laughs> 어, 수술해갖고 이 주를 쉬었잖아요. 또 몸이 아프셔가지고. 그랬는데 아무튼 요즘 저희 분위기 잘 타고 있으니까 우리 유 사장님이 이렇게 발전, 조만간에 유 사장님이 이제 단독 섹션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서당계 삼 년이면, 어, 서당계 삼 년이면 옆 동네 암캐들을 다 임신시킨다는 어, 그런 <laughs> 우리나라 속담이 있어요.
이 년만 더 할게요. 능력자인데요? <laughs>
왜냐면 서당에서 배우는 게 또 그런 야동이다 보니까 아마 우리 유 사장님도 그렇게 발전하지 않을까. 어때요, 차? 아까 뭐 타고 나왔다 비 온다고 그냥 들어오셨는데.
그런데 기대 이상으로 저는 좋았어요. 일단 가격 보고 처음에 잘 제일 처음에 놀랐고, 음. 두 번째 디자인으로 놀랐고,
오보다 근데 안 부드럽잖아요, 운전 느낌이.
근데 젊은 사람들은 확실히 좋아할 타입이에요. 왜냐하면 한번 타보고 싶잖아요.
음.
아까 박 피디도 그랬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이 가격대에 오픈카? 아니 컨버터블? 그렇게 타본다라는 것 자체가 한 번은 꼭 해보고 싶잖아요.
음.
그런데 어쨌든 bmw 내 때로가 있고,
음. 아, 전문 용어 나왔다, 내 대로.
아, 오래된 말을 너무 썼네요.
<laughs> 내 대로. 어, 어, 그리고 또.
네. 그 다음에 디자인도 상당히 예쁜 편이고 하다 보니까 선호는 꽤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
근데 운전이 오 시리즈에서 확실히 좀 타이트하지 않아요?
단단합니다. 확실히 단단합니다.
스티어링 느낌이나 바퀴 느낌이 되게 단단하죠?
네네네. 네. 짧게도 운전해봤는데도 상당히 단단해요.
음, 나는 그게 오히려 장점이라고 봐요. 자, 여기까지 하고, 아, 유사님 오늘 수고했고, 다음 주는 우리 민성이가 자기 일 너무 많다고 리뷰를 찍지 말랍니다. 회사가 아주 그냥 <laughs> 지들 마음대로예요. <laughs> 근데 나도 좀, 아, 개인 정비가 필요하고, 왜냐면 우리가 찍어놓은 영상이 많아요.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는 뭐 같이 뭐 술이라도 한잔. 둘, 셋! 프락셀했습니다.